뛰어 뛰어! 얘들아, 어디야?
뛰고 있다고.
허기워기가 엄청 빨라! 으아, 뭐야? 나 바로 등 뒤에 있다고! 어디야 어디야? 뛰어 뛰어 뛰어! 구독해주세요. 하트뽕. 꼬마. 자, 꿈댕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꿈토입니다.
양양이 꿈냥입니다.
지방이.
되랑이.
어? 여기는 인원수별로 들어갈 수 있나봐. 우리는 4명이니까 여기로 들어오면 된다고.
오케이, go go.
출발! 우와, 허기워기 재밌겠다.
헐, 난 무서울 것 같은데. 시작됐다.
15년 전 비극적인 사건이 플로피 공장에서 일어났단다. 모두가 종적도 없이 다 사라졌고 단 한 가지의 단서만이 남겨졌어. 꽃 한 송이.
꽃 한 송이?
그 이후로 공장은 버려져 버렸고 썩어버렸던 것이었다. 오늘날까지 그 꽃을 찾아봐.
그래, 꽃을 찾아보자.
우와, 여기가 빠삐 공장이구나. 우리 네 명이서 이렇게 오는 건 처음이야.
이렇게 네 명이서 같이 다니니까 안 무섭다구. <laughs>
좋아, 그럼 이쪽으로 가보자.
저 방에 암호가 있으려나?
아마도 그럴 것 같은데. 어, 문이 잠겼어.
어? 누가 잠가놨냐, 시방?
아니, 얘들아, 그럼 저기로 가보자.
여기는 암호가 필요해.
어? 암호가 어디 있는 거지?
얘들아, 옆에 방이 뭐야?
어? 이 방?
뭔가 단서가 있을지도 몰라.
그래, 한번 찾아보자. 어? 이거 뭐지? 열쇠?
이럴 줄 알았어.
그렇다면 열쇠로 아까 잠긴 방을 열자.
맞아, 아마도 열리겠지?
응, 빨리 열어보자구.
좋아, 내가 한번 문을 열어볼게. 열쇠로 찰칵! 열렸다.
암호가 어디 있다는 거지?
얘들아, 잘 좀 찾아봐.
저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어디 어디?
이거 뭐지?
이거 빠른데? 오케이. 환풍구로 옆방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열어보자.
좋았어. 빠루로 환풍구를 뜯어보자. 뜯겼다. 들어가보자. 조심해, 얘들아.
우와, 이거 무슨 소리야?
뭐지?
으아! 깜짝 놀랐잖아.
저기 뭐가 적혀있다.
7285? 이게 암호였다고.
오, 맞아, 맞아.
이제 보안실의 문을 열어보자.
되랑아, 얼른 열어봐.
7, 2, 8, 5. 아싸, 열었구요.
얘들아, 이거 보라고. 팔이야. 이거 보라고. 고무고무.
우와, 쭉쭉 드러나네.
이제 빠삐를 만나러 갈 시간이야. 여기에 문이 있을 텐데. 저기 있다. 여기에 팔을 쭉 늘려서 하이파이브.
오, 된다.
싸, 열렸다구.
얘들아, 허기워기 보러 가자.
어? 저기 있다.
얘들아, 이리 와봐.
오, 허기워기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어?
저기 손바닥 표시 있네?
터치?
어, 불 꺼졌어.
뭐야, 뭐야.
우와, 불 꺼지니까 무서워.
얘들아, 키를 찾아봐.
키? 항상 허기워기 손에 있었잖아. 저기 있다. 키 좀 가져갈게. 슉. 오케이.
파워실에 전원을 연결하자.
오케이, 열렸다. 얘들아, 여기야.
갑자기 뭔가 나오는 게 아니겠지?
내가 열어볼게.
우와, 뭐가 이렇게 많아?
이걸 다 연결해야 된다고? <laughs> 하지만 내가 이거 전문가라고. <laughs> 찍고 연결, 연결, 연결. 아니야?
여기로 연결해봐.
오케이, 됐다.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똑같아. 얘들아, 하나씩 해보라고.
좋아, 좋아.
이제 마지막 하나만 더 하면 되겠다.
마지막 하나가 어딨지?
여기서 늘려보라고.
<laughs> 너희들 여기서 뭐 하세요?
연결하고 있다구.
뭐야? 둘이 손잡고 계세요?
아, 싫어, 싫어, 싫어.
<laughs> 나도 싫거든.
그럼 마지막 것도 연결! 됐다! 얘들아! 여기 와, 빨리!
다 됐어, 다 됐어?
자, 여기서 하나씩 손 올려!
쭉.
띠.
여긴 다 같이 협동해야 된다고! 시방아, 제대로 안 할래?
<laughs> 띠.
그렇지! 간다!
오케이, 열렸다.
뭐가 열렸어?
몰라, 일단 성공.
허기워기가 없었어.
어디로 간 거지?
여기 문 열어보자!
여기 문으로 나갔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여기로 쫓아가보자.
아, 잠깐만! 벼랑아!
어?
앞장서라고!
<laughs> 내가? 저거 보라고. 허기워기다.
나도 봤어.
자, 다들 빨리 가보자고.
무섭지 않을까?
뭐가 무섭다 그래. 야!
<laughs> 대랑아 쩔보니. <laughs>
어? 어디 간 거지? 분명 여기 있었는데. 얘들아, 이 창고에서 배터리를 구해야 돼. 빨리 올라오라고.
배터리가 어디에 있나?
저기 또 보이네.
어디?
어디 어디 시방?
저기 있잖아, 저기. 저 위에.
아,
아, 저기. <laughs> 오케이. 얘들아, 다들 배터리 주우라고. 쭉 뻗어서 아싸, 하나 잡았고.
여기에 있지.
쭉 뻗어서 빨간색 획득. 저기도 있다.
이건 내가 챙길게. 쭉.
여기 또 발견.
오케이, 좋았어. 자, 얘들아, 배터리 꽂자고.
오렌지는 내가.
우와, 됐다. 저거 뭐지?
내려가보자. 우와, 빨간색 오른손이다. 착용해볼까? 우와, 이제 양손 다 된다.
여기를 열어야 돼.
여기다가 손을 얹어.
지크.
와, 열렸다.
좋아, 좋아. 다 같이 들어가 보자고. 우와, 여긴 또 뭐야? 쭉. 아, 여기도 전기를 연결해야 되나봐. 쭉 끌어서. 여기 있다. 연결. 오예, 전원 성공.
여기 하나 더 있어.
어디, 어디? 아하, 여기 연결하고 오른손 띡. 한 번 더. 아싸, 성공. 오, 뭐야?
여길 빨리 빠져나가야 돼. 폭발할지도 몰라.
알겠어. 얘들아, 빨리 나가자. 이쪽이야, 이쪽.
오, 왠지 내가 택배 박스가 된 것 같아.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시방.
이것 봐, 공장이 멈춰있어.
그럼 전기를 연결해서 다시 작동시키자.
응, 계단으로 올라가.
아우, 깜깜해. 오, 이걸 땡겨야지. 떨어지지 않게 다들 조심하라고. 오, 여기도. 그렇지, 땡겨줘. 여기 손을 올리고 저 뒤로 연결해볼까? 연결! 여기도 쭉! 여긴가? 아니다, 여기, 여기, 여기! 연결! 오케이, 다 켜졌다고!
전기 연결됐으니까 인형을 만들자고.
제대로 작동하겠지? 레버를 내려보자! 오, 된다! 여기도 내리고 레버 당기기! 저 끝에도 마지막 레버 당겨! 오, 됐다! 인형이 만들어지고 있어!
여기 완성됐다.
얘들아, 내가 이 인형을 갖다 놓고 올 테니까 너희들은 문이 열리면 바로 뛰기 시작하라고. 얘들아, 문 열리면 바로 뛰어야 돼. 알지? 어, 뭐야?
허기워기!
빨리 오라고!
얘들아, 들어가!
유후, 뛰어, 뛰어!
너희들이라도 빨리 뛰라고! 허기워기가 벽으로 들어간다! 뛰어 뛰어! 얘들아, 어디야?
뛰고 있다고!
허기워기가 엄청 빨라! 으아, 뭐야? 나 바로 등 뒤에 있다고! 어디야 어디야? 뛰어 뛰어 뛰어! 내려가 내려가! 허기워기 팔이 보인다! 뭐야? 죽었어? 리스폰 리스폰! 여기 어디지? <laughs> 빨리 닫어 닫어 닫어! 안 돼! 다쳤다. 뭐야? 허기워기가 두드린다! 뛰어! 도망가! 뭐지? 탈출이야? 정말 무서웠다.
진짜 잘 만든 허기워기 게임이었어.
맞아, 맞아.
자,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하는 파피 플레이타임, 플로피 플레이타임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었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꾸도띠.